어색하시죠?
아, 너무 싫다. 오늘 써마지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 도움이 되는 시간이, 아, 다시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닥터스피부과 피부과전문의 정성규입니다.
저희가 그래도 써마지 일 등을 했잖아요. 이거 굉장한 거 아닌가요?
네. 아우, 대단한 거죠. 왜냐하면 써마지 하는 병원이 전국에 수백 개는 될 텐데 그 중에서 일 등을 했다는 건 정말 축하할 일이죠.
음, 다시 한번. 근데 원장님도 또 최근에 써마지 받아보셨잖아요.
네, 이 주 전에 한번 받아봤습니다.
아, 받아보니까 좀 이 주면은 효과가 좀 나올 땐가요?
사실 써마지 효과는 십 개월간 계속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효과를 보일 시기는 아니지만 환자들이 저한테 피부가 너무 좋으세요, 또는 뭐 원장님처럼 피부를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예전보다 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오, 어, 근데 그러고 보니까 제가 이 주 전에도 뵀잖아요.
네.
근데 좀 이렇게 결이 좀 좋아진 느낌? 저는 그런 게 좀 느껴지는데요.
일단 단기적으로는 조금 쫀쫀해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써마지가 확실히. 네.
오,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젊으시잖아요.
어, 일단 먼저 크림 마취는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그래서 크림 마취가 더 잘 들어갈 수 있게 침투를 시켜주는 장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장비를 이용해서 좀 크림 마취 효과를 극대화시켜주고, 그 다음에 필요한 분에 한해서 신경 마취를 통해서 조금 통증을 경감시켜줄 수도 있고, 피부가 두께마다 이제 통증을 느끼는 정도가 다 다르거든요.
음. 오. 오.
네.
예를 들면은 이제 물을 오백 씨씨 끓이는 거하고 물을 일 리터 끓이는 거하고 필요한 에너지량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피부 두께가 두꺼우신 분들은 조금 에너지를 높게 해도 통증이 크게 심하지 않으시고, 피부 두께가 얇으신 분들은 조금 에너지를 낮춰서 시술을 하, 하더라도 통증을 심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개개인별로 피부 두께에 따라서 조금 에너지를 조절하는 것도 통증을 조절하는 한 방법입니다.
음, 그럼 써마지를 이십 대부터 받아도 상관없어요?
네, 아무래도 이십 대부터 받으면 더 좋겠죠? 네, 이십 대 분들이 받을 수 있는, 받을 수 있을 정도면 금수저.
아, 저요? 아,
시술 전에 정품팁을 사용하는지 확인하셔서, 어, 안전하게.
이름만 써마지라고 광고하고 알고 보면 다른 걸로 광, 뭐 시술하는 사례들도 있고
그렇죠. 써마지 이름하고 비슷한 것들이 많은데, 어, 그 정도는 뭐 다들 잘 찾아보시면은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박수를 칠까요, 이쯤에서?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써마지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도움이 되는 시간이, 아, 다시 할까요? 아, 이 정도 해주세요.
그럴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네.